이번에 소개할 캐릭터는 카드로 듀얼할 뿐만 아닌 수업이나 가끔은 목숨까지 거는 위험한 세계에서 교사를 맡고 있는 오늘의 캐릭터는 유희왕 지엑스의 크로노스 데 메디치입니다.
先生が いて。筆記試験順位は？受験番号ひゃくじゅう です。ギリギリにやってくるなんて、まず心がけがなっていない ね。
크로노스 교수는 첫 등장에 주다이를 점수가 낮은 학생은 필요 없다며 무시하는 장면으로 등장하는데요.
ドロ ップアウトボーイは我が学園には必要ないのね。
그래도 시험은 보자는 의견이 많다 보니 본인이 직접 짓밟겠다는 명분으로 시험용이 아닌 본인의 자랑인 앤틱기어 덱을 사용하여 시험을 치르게 되는데요.
ボン ジョー ルノデュエル。アンティークギア ゴーレムを召喚。
크로노스는 본인의 생각대로 초반에 최강 몬스터 앤틱기어 골렘을 소환하는 데 성공하고 그 공격력과 특수능력으로 주다이의 필드를 순살해버리기는 하지만 주다이는 주인공이기에 운 좋게 나온 날개 크리보로 분위기가 바뀌게 되고 손에 들고 있던 카드들만으로 콤보를 만들어 플레임 윙맨을 앤틱기어 골렘보다 강하게 만들어서 최종적으로 크로노스가 패배하게 만듭니다.
い けフレイムウィングマン、ア ンティークギアゴーレムに攻撃。
그 뒤 크로노스는 최하위 기숙사 학생에게 졌다는 상황에 창피함과 불쾌함을 느끼게 되었고 여자 기숙사 방에 불러내는 짓을 하거나
俺もオシリスレッドの一人 ですけど、先 生にデュエルで勝っちゃったし。
ありま すの。
학생들 몰래 레어카드를 선거래로 싹쓸이하여 주다이의 상대에게 몰래 주거나 하는 행동으로 주다이를 자주 역경에 빠뜨리는데요.
まだわ からないのですか、シニョ。
하지만 작전들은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았고 실패만 반복할 뿐이었습니다. 이렇게 실패만 반복하다 보니 결국 한 번은 선을 넘는데요.
おう、あ なたが自称 闇のデュエリストね。
바로 어둠의 듀얼리스트를 불러들인 거였어요.
早速ギャラの話だ。私のギャラは一律。
물론 이 녀석은 짜가이기는 했지만 원래 이 세계관은 입 잘못 놀리면 큰일 나기에 찐 어둠의 듀얼이 되어 잘못하면 인생 퇴학할 뻔했는데요.
依頼人に どんな事情があろうと関係ない。 必ず依頼人を。
おお、今度は種がまるでわからねえ。
を持 っていただけるなら、
하지만 이러한 악역 크로노스도 변하는 순간이 찾아오는 에피소드를 맞이하게 됩니다.
この鍵を受け取ってほしい。
바로 세븐스타즈 편에서 열쇠지기로 뽑힌 순간 처음엔 가벼운 기분으로 참가하지만
校長、脅かしはいけませんの ね。要す るに学園の看板を道場破りが奪いに来ると考えればいいのね。
직접 어둠의 듀얼을 온몸으로 느끼게 되었을 때 그 위험을 깨닫고 포기하려는 모습을 보였을 때 크로노스가 쓰러진 모습을 보고 항상 Drop Out Boys라고 부른 주다이에게 응원을 받은 뒤
悪魔の手下にいたぶら れた気分は。クロ ノス先生は強いぜ。
ドロップアウトボーイ。
용기를 얻고
戦った俺が言うんだ、間違いない。クロノス先生。
다시 일어나 가슴 울리는 명대사를 날리며
デュエルとは本来青少年に希望と光を与えるものであり、恐怖と闇をもたらすものではないのね。
듀얼을 재개하긴 했지만 이기기엔 역부족이었고 패배를 눈앞에 둔 순간 학생들을 바라보며 교수로서의 모습으로 마무리를 짓는 모습이 좋네요.
諸君、よく見ておくの ね。そして約束するのね。たとえ闇のデュエルに敗れたとしても、闇は光を凌駕できない。そう信じて決して心を折らぬこと。私と約束してください。
그 뒤 상대의 삼 연속 공격을 맞아 라이프가 영이 되고 최종적으로 패배를 하게 된 뒤 인형의 영혼이 봉인되는 일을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의 복수는 그가 가장 싫어했던 주다이가 카멜라를 쓰러뜨리는 것으로 저주가 풀리게 되었는데요. 이런 순간도 성격 변화에 한몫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の ね。
그 이후로 못된 캐릭터보단 개그 캐릭터에 가까워졌는데요.
イエーラ 怖いノーラアディオ。
그래도 가끔씩 옛날 나쁜 모습을 보여주는 장면이 등장하는 듯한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긴 했는데요.
シニョール 前田は留任しているのね。私はドロッ プアウトボーイを推薦。
예를 들어 마에다가 취직을 결정하는 듀얼에선 마에다가 이 듀얼에서 지면 퇴학을 당하는 상황에도 자신의 전력을 다하는 듀얼을 선보임으로써 학생들에게 질타를 받기는 하지만 사실 이렇게 힘든 듀얼을 한 이유는 듀얼을 통하여 마에다의 노력을 확인하고 싶었으며 그의 일 학년 시절과는 달라진 그의 마음에서 그가 얼마나 달라지고 성장했는지를 느꼈기에 최종 공격을 맞고 져주고 싶은 마음이었지만 그런 일부러 져준 승리가 아닌 의미 있는 승부를 만들어 그에게 엄청난 성장을 보여줬다는 칭찬을 해주고 마에다는 자신의 자랑이라며 자신의 이름으로 회사에 추천을 해준다는 진정한 교사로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ただし明日の実技試験で私にあるアンティークギアを生 贄にして アンティークギ アゴーレムを 召喚するのね。いち ねんまえドロップアウトボーイだったあなたがどんな気持ちで頑張っ てき たのか想像す るにあまりあ るのね。できることならあなたの攻撃を受けてこ のまま負けてあげ たいのね。しかしデュエルアカデミア実 技担当最高責任 者としてあな たをインダストリアル・イリュージ ョン社に推薦するのね。あなたは私の誇りなのね。急 ぐのね、ナポレオン教 頭。
그런데 빛의 결사 시리즈가 시작되며 새로운 인물인 나폴레옹 교감과 한 팀이 되어 임시 교장이 된 후에 오시리스를 없애며 학원을 알릴 계획을 짜는데요. 그 과정에서 주인공 일행들의 이벤트 듀얼을 펼쳐 오시리스 레드에서 멀어지게 하려는 작전을 짜지만 마에다나 주다이 같은 애들로 인해 정이 생겼고 결국 교감과 마찰이 일어나 어떠한 듀얼을 하게 됩니다.
違う のね。彼らは腐った み
이 듀얼은 크로노스가 데미지를 받으면 기숙사를 부수고 교감이 데미지를 받으면 기숙사가 수리되는 형식이었죠.
寮が壊された ぞ。
그런데 크로노스는 초반부터 에이스 몬스터는 봉인되고 거대한 데미지를 한 번에 받기도 하고 심지어 백씩 계속 데미지를 받는 함정까지 받으니 우울해져서 이젠 이기지
ゴレーム。あやこれ まで
頑張れクロノス 先生。
못하리라 생각하는 순간 또 저번처럼
ね。
先生 教えてくれたよな。
주다이에게 용기를 받게 되었고
何があっても最後まで諦めないのが真のデュエリストだって。
에이스 몬스터를 되찾은 뒤에 처형곡과 함께 교감을 물리치며 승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이외에도 크로노스의 교수로서의 장면은 또 있었는데요. 듀얼 아카데미가 이상한 세계로 전이되었을 때 모두가 좀비 같은 형태가 되어 그들을 막을 역할로 예전과는 다르게 이번만은 진짜로 스스로 자원했으며 자신이 좀비가 된 학생들의 상대를 하겠다고 합니다.
何を言 うのね。こ の異次元から生徒たちを現実世界に戻すことが できるかもしれないのね。そのためだ ったら教師た
그리고 자신도 같이 남겠다고 하는 나폴레옹 교감에게 아들의 잘못은 책임지는 것이 아닌 보듬어주는 것이라는 명대사를 날리며 자기 혼자 남고 나머지들을 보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父親なら追い出し た息子を 叱ってその 後でうーんと抱きしめてあげ。これから授業を始めるのね。なのね。シニョールジュダイも早く我々の仲間になるといいのね。 気をつけるのね、シニ ョールジュダイ。
그리고 최종 국면에선 이때까지 용기를 받은 주다이에게 여긴 적진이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 조심하라는 조언과 용기를 주는 것으로
ここ は敵のフィールド。どんな 危険なトラ ップが待っているかわから ないのね。
大 丈夫ですクロノス。
배웅을 하는 모습도 보여주죠.
アリジャたちにこれまでの恩を返すん だ。
그리고 마지막에는 학생들을 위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顔、 シニョールマンジョー メ。
어떻게든 프로가 되겠다는 만점의 모습을 보고 자신도 힘이 되어줄 방법을 찾겠다는 열의 하나로
そん な熱い志があると は知らなかった。一肌脱ぐのね。土 下座じ ゃ。
자신보다 한참 어리긴 하지만 프로인 에드에게 무릎까지 꿇고 부탁하는
な、何の真似ですク ロノス先生。
エロフェニ ックス、このクロノス・デ・メジー チ、一生に一度。
모습에서 정말 학생들을 생각하는구나 라고 느낄 수 있었죠. 이렇게 초반과는 다르게 학생들을 소중히 여기게 됐고, 이렇게 초반과는 다르게 학생들을 소중히 여겼지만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듯이 졸업앨범 검수를 할 때 이들과 헤어지는 아쉬움에 눈물을 흘리는데요.
みんなみん な大人に なっていくのね。シニョー ル・ジュダイ、シニョーラ・アスカー、 シニョール・ショー。
그날 이후 갑자기 휴강을 때려 출석 일수를 못 채우게 하고 학생들을 피하고는 있지만 결국엔 붙잡히게 되었을 때 그냥 수업을 해주는 것이 아닌 듀얼을 해서 이기면 수업을 다시 시작해준다는 말을 하며 게임을 시작하게 됩니다.
クロノ ス先生の授 業また休校だって。うるさいのね。あなた方の卒業 はこの私、うん、私に勝てるとで も思っているの ね。オカピー ト、もしシニョールが 勝ったらのぞ
デュエル。
듀얼의 초반엔 주다이의 에이스 몬스터를 봉인하고 이후 연속으로 거대한 관통 데미지를 주게 되지만 갑자기 맞게 된 카운트 공격으로 데미지를 받자 드디어 크로노스의 속마음을 듣게 되는데요. 사실 크로노스 교수는 학생들과 수많은 일들을 겪고 해결하다 보니 정이 들어서 헤어지기 싫어 이런 행동을 했던 거였는데요.
やっぱりお別れしたく ないのね。卒業アルバムを見ているうちにも うすぐみんなとお別れかと。
이런 고백에 관중들의 마음을 얻는 데 성공했는지 이번엔 주다이가 아닌
みんな応援ありがと うね。頑張るのね。
先生のターンだ ぜ。
다른 학생들에게 힘을 얻고 듀얼을 재개하게 되어 크로노스가 가진 최강 몬스터 앤틱기어 얼티밋 골렘을 선보이게 됩니다.
ふん、恩返 しなんか絶対させ てあげないのね。
이 공격으로 거의 크로노스의 승리가 확실시 된 것 같지만 상대는 주인공인 주다이였고 몬스터 한 마리로 최강의 몬스터가 파괴되었기는 하지만 그것을 계기로 서로의 최애 몬스터를 소환하게 되었고 그 상황은 둘의 첫 듀얼의 모습을 떠올리게 하였죠. 그리고 자신이 이렇게 그들을 보내기 싫은 이유는 자신도 그들에게 배운 게 많기 때문에 그런 거라는 것을 깨달으며 최후의 공격을 받아들이는데요.
今やっと分か った のね。 みんなと別 れるのがこんなにも辛いのは、 教師である私自身彼らから学んだことがあまりにも多かったからなのね。ええ。ええ。その中で 私自身も生徒たち から多くを学んでき たのね。
이렇게 학생만이 아닌 자신도 성장하는 교수 크로노스의 설명회가 마무리가 되었고요.
そう、私 は日々生徒たちと共に成長してきたのね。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릴게요.